사랑하는 힐링 가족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을 주식 투자를 하는 동안에 절대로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주식 투자를 하는 동안 그렇다면 우리는 평생을 보유할 것이기 때문에 평생 잊지 말아야 합니다. 다우지수와 S&P 500 지수가 이틀 만에 동반 사상 최고치를 또다시 돌파했습니다. 다우지수가 올해 들어서 36번째, S&P 500 지수는 45번째입니다. 그런데 기술주 나스닥 종합지수는 사상 최고치에 앞으로 약 1.7% 남았습니다. 이제 곧 나스닥 종합지수도 사상 최고치를 3개월 만에 넘어갈 것입니다. 그런데 필라델피아 반도체는 아직도 10.6% 남았어요. 10% 이상이 남았습니다. 다우지수와 S&P 500 지수가 연일 사상 최고치를 달성하고 있는데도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아직도 10% 이상 더 올라야 하니 7월 10일 이후 하락률이 상당했던 것입니다. 대신 지나고 보면 많이 떨어질수록 먹을 것 많다고 표현을 했듯이 많이 떨어졌으니까 사과나무에서 감나무에서 과일들이 많이 떨어졌으니까 그만큼 먹을 것 많아요. 그렇게 표현을 했듯이 저가 매수를 하신 분들은 현재 수익률이 점점 늘어나고 있을 것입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보면 7월 10일 최고점 5,904에서 한 달도 안 된 8월 7일, 한 달도 안 됐죠? 7월 10일에서 8월 7일 바닥이었습니다. 4,426까지 약 25%나 급락을 했어요. 한 달도 안 됐는데 약세장에 접어들게 되면 S&P 500 기준으로 20% 이상 떨어지게 되면 약세장에 접어드는 거예요. 근데 필라델피아 반도체가 한 달도 안 돼서 25%나 폭락을 했습니다. 그랬다가 오늘 현재 5,335까지 올라왔습니다. 약 21% 상승 중이에요. 서학개미들이 가장 많은 거래량을 보여주는 종목 알고 계시죠? 반도체 3배 레버리지 SOXL. 이 종목을 보면 7월 10일 68.59달러에서 9월 6일 25.96달러까지 두 달 동안 무려 반토막 이상 62%나 폭락을 했습니다. 여기에 투자하신 분들이 국내 개인 투자자들 중에서 가장 많은 거래량을 보인 종목이에요. 그러니까 꽤 많은 사람들이 투자한 거죠. 여러분들 중에서도 TQQQ와 함께 SOXL 3배 레버리지에 투자하신 분들 꽤 많이 계실 겁니다. 비중은 전체 투자 금액 중에 비중은 작더라도 말이죠. 그런데 두 달 동안에 무려 반토막 이상 62% 폭락. 정말 놀란 분들 많이 계실 겁니다.
정말 투자를 한 것을 후회하신 분들 많이 계실 겁니다. 그런데 오늘 현재 38.67달러로 벌써 50%, 49% 상승 중이에요. 서학개미들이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는 3배 레버리지 TQQQ와 SOXL의 1년 동안 거의 2배 가까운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QQQ는 33% 상승, 1년 동안에. 이거 엄청난 거예요. 1년 동안에 10몇 퍼센트가 아니라 33%. 연간 상승률이 10에서 15%만 해도 성공적인데 QQQ의 지난 1년간의 상승률이 무려 33%나 됩니다. 개인 투자자들이 1년 동안 33%의 투자 수익률을 얻는다는 것은 상당한 투자 효과를 얻는 거예요. 그런데 반도체 ETF인 SMH는 QQQ의 2배가 넘는 70%의 수익률을 얻고 있습니다. 이것이 여러분들의 현재 투자 수익률입니다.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종목들이에요. 그런데 3배 레버리지의 1년간의 수익률을 보면 같은 89%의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죠. TQQQ, SOXL 같은 3배 레버리지만 평상시에도 이 지수들 오르내림을 보면 나스닥 지수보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의 변동성이 더 큰 거 알고들 계시죠? 매일매일 우리는 뉴스 브리핑을 듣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SOXL이 TQQQ보다 변동성이 더 큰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러니 변동성이 그만큼 크니까 투자하는데 마음이 많이, 그렇죠? 왔다 갔다 하죠. 떨어질 때마다 철렁거리죠. 우리가 투자 중인 종목들 중에서 보면 차이나 전기차가 반토막이 나서 손절을 했고 또 2021년부터 지금까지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국내 종목들 중에서도 가장 많이들 투자 중이었던 삼성전자, 네이버, 카카오 등 국내 개별 종목들 3년 전부터 진작에 매도 후에 미국 주식으로 갈아타신 분들 많이 계십니다. 저와 함께 3년 이상 투자 중이신 분들 벌써 투자 수익률이 2배 가까이 되시는 분들이 대부분일 것입니다. 개인이 주식 투자로 성공을 할 수 있는 방법은 이 방법이 유일합니다. 그런데 이 단순한 방법을 몇 년 동안 꾸준히 지속을 하는 사람이 거의 없어요. 또 이 단순한 방법을 모르거나 또 믿지도 않고 사고팔고를 반복을 하면서 주식 투자를 도박의 개념으로 달라붙으니까 주식 투자가 어려운 것이고 그 타이밍을 맞춰야 되니까 주식 투자로 돈을 버는 사람들이 극히 적은 것입니다.
우리나라의 개인 투자자들이 5년 동안 주식에 투자를 해서 5년 동안 2배 재산을 불려 그런 사람 거의 없어요. 그런데 우리 힐링 가족분들이 지금 이 방법으로 주식 투자 중이기 때문에 내년 봄 되면 처음부터 우리 함께 하신 분들 5년 돌아오기 시작합니다. 또 21년 4월에 또 좋은 ETF 나왔죠? 그러니 내년 후년 되면 더 많은 분들이 5년 투자 결과가 나옵니다. 우리가 지금 이 방법으로 주식 투자 중이기 때문에 높은 수익률을 올리시는 국내 개인 투자자분들이 점점 많이 나올 것입니다. 잘 나가고 있던 주가가 국내외적으로 여러 여건들로 인해서 갑자기 하락을 하게 되면 하락의 폭이 깊어질수록 폭락을 할수록 일시적으로 투자자들의 감정이 흔들리겠지만 결국에는 그때가 좋은 기회였다는 것은 지나고 난 후에 누구든지 인정을 합니다. 아무리 폭락을 한다고 할지라도 시간이 지나면 결국에는 제 자리를 찾아갑니다. 그래서 그 기회를 놓치지 않고 용기를 내서 저가 매수를 한 사람은 큰 수익을 얻게 되는 것은 주식 투자에서 정석입니다. 제가 이런 말씀은 특히 2년 전 2022년도 하락장에서 수없이 말씀을 드렸던 내용입니다.